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LG전자 정말 돈세영을 매우 힘들게 하는 주식입니다. 그러나 돈세영은 믿습니다. 아니요, 믿고 싶습니다. 또 방법도 별로 없어요. 어차피 승부수는 던졌습니다. 돈세영은 LG전자가 꼭 성공을 해야 백억 부자가 됩니다. LG전자가 꼭 성공을 해야 경제적인 자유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제 판단이 틀릴 수 있지만 적어도 실패하지는 않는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분명히 꼭 성공하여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과 돈세영도 경제적인 자유가 만들어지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지속적으로 투자한 종목은 관리를 해야 되고 공부를 하면서 이렇게 생각지 않게 하락을 하면 신념과 멘탈이 무너지는데 내가 투자한 종목에 공부를 해야 됩니다. 돈세영 생각은 변함이 없어요. LG전자 백조 매출의 시대가 오고요. 백만 전장 시대가 온다. LG전자 보통주가 백만 원까지 갈 수 있다는 투자 철학이죠. 멀티플 열 배를 먹자, 끝까지 한번 먹어보자는 투자법인데 누가 뭐래도 끝까지 갈 겁니다. 돈세영 칠 년차 사모으고 있고 칠 년차 투자 중이고 세 번의 큰 수익을 다 토했습니다. 이번에도 또 다 토하고 있는데 어이가 없습니다. 여기서 포기하면 되겠습니까? 저는 누가 뭐래도 끝까지 갑니다. 칠 년차 주식을 모으고 있는데 평균 단가보다는 아직 안 내려와서 더 매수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여기서 더 하락을 하고 평균 단가 아래로 내려간다면 돈세영 또 죽기 살기로 매수할 겁니다. 대주주 세금 이젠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악으로 깡으로 더 매수합니다. 세금 내죠 뭐. 그런 각오로 LG전자 투자 중입니다. 이분이 LG전자 회장입니다. 참 이런 분 처음 봤습니다. 제가 칠 년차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 회장이 삼 년에 한 번씩 바뀌어요. 투자하고 세 번째인 분인 것 같은데 참 말은 참 멋지게 했습니다. 저는 그런데 좋게 봅니다. 아니 뻥이라도 한번 지르고 보는 사람이 있어야 성장을 할 거 아닙니까? 연간 성장률 칠 퍼센트 별거 아닙니다. 연간 성장률. 하지만 공용기업이기 때문에 칠 퍼센트 성장이면 매우 큰 성장률입니다. 부디 성공하기를 기원드립니다. 아까 보여준 회장이 LG전자 이천삼십 년까지 목표를 정했는데 연평균 성장률 칠 퍼센트 이상, 영업이익률 칠 퍼센트 이상, 지금 오 퍼센트대 나옵니다. 칠 퍼센트 불가능한 수치 아니에요. 당연히 이 정도 해야 되죠. 좀 목표를 작게 잡은 것 같기도 해요. 십 퍼센트까지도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돈 좀 더 아껴라 이놈들아. 지금 정신 바짝 차려야 돼. 지금 LG전자 투자한 주주들 뿔 따고 났다. 뿔 따고 났으니 반말해도 괜찮고 정신 바짝 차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기업가치 멀티플 일곱 배 이상, 이게 멋집니다. 만약에 멀티플 일곱 배가 달성이 된다면 현 가치에서 여섯 배, 일곱 배가 상승한다는 거고, 여기서 또 up이 된다면 텐버거 열 배까지 갈 수 있는 비전을 제시한 거예요. 다른 건 다 필요가 없어요. 멀티플 일곱 배가 매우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 혹시 제 방송을 LG전자 회장님이 보신다면 주주 환원의 정책을 쓰시면서 가야 돼요. 매출만 올리고 영업이익 칠 퍼센트 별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거 아무나 할 수 있는 퍼센트거든요. 전 다 꿰차고 있습니다. 지금 오 퍼센트대 나오는데 거기서 물 경비만 절감해도 칠 퍼센트대 나와요. 그러니 진짜 약속을 지켜야 될 멀티플 일곱 배면 주주 환원을 정책을 같이 쓰면서 하셔야 됩니다. 그러려면 최고로 좋은 게 뭐냐? 자사주 매입입니다. 자사주 매입해서 상징적으로 천억씩 소각해 버리세요. 그 다음으로 할 정책은 성장 배당주. 배당을 작년에 칠백 원 줬지 않습니까? 올해는 천오백 원까지 때려주세요. 그리고 내년엔 이천 원, 그리고 삼 년 뒤엔 삼천 원. 이렇게 비전 제시를 하는 게 좋고요. 영업이익이 당연히 올라온다면 지금 배당이 칠백 원 주던 게 올해는 천오백 원, 내년에는 삼천 원 저절로 됩니다. 기업은 돈 버는데 집중하셔야 돼요. 매출도 성장하셔야 되고, 목표는 좋고 기업가치 멀티플 일곱 배는 작전을 써야 된다. 그 작전은 주주 환원을 펼쳐라. 저는 이 얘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제가 회장님 세 번 바꿨어요. 나이가 저보다 좀 많으시더라도 분명히 돈세영 의견에 참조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저만큼 LG전자에 목숨 걸지는 않았지 않습니까? LG전자 프리미엄 앞세운 북미서 최대 매출을 달성했다. 북미면 미국이죠. 구조 칠천억 정도 됐습니다. 작년 대비 사 점 육 퍼센트 증가한 거예요. 대폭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불경기에 오 퍼센트대 증가를 했다는 거는 높은 점수를 줘야 되고요. 한국은 십오조 나옵니다. 좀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미국 시장이 더 큰데 왜 미국 시장에서 한국의 매출을 못 앞지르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제 생각이 맞지 않습니까? 그러면 미국의 매출을 더 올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미국 같은 큰 시장에서 더 열정적으로 마케팅 전략을 하시면 분명히 한국 매출을 뛰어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유럽이 육조, 유럽이 꽤 나오죠. 그리고 아시아가 사조, 중국이 우리 물건을 안 사줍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아셔야 돼요. 중국은 항상 경계를 해야 되고, 중국은 껍데기예요. 우리한테 영향가가 없어요. 반도체 중간재만 사가는 나라이기 때문에 중국이 망하던 흥하던 우리하고 상관이 없어요. 특히나 LG전자는 매출이 영 점 일 퍼센트도 안 돼요. 그래서 아시아 매출이 천찮은 겁니다. 중남미 일조 오천억, 중동 아프리카가 앞으로 또 핫하죠. 일조 팔천억 정도. 아, 중국이 여기 따로 있네요. 일조 시장에 비하면 큰 매출은 아니죠. 러시아 오천오백구십억. 이젠 요거도 좀 아니죠. 여기는 좀 버려도 됩니다. 대신 중동, 유럽, 저는 미국을 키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북미 시장은 성장세가 가속화되고 있고 탈탄소화 움직임이 보이는데 LG전자가 냉방에 필요한 히터펌프, 고효율 원천 기술을 보유해서 LG전자가 영업하기에 매우 유리한 환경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중동, 아프리카 상반기 최대 매출을 달성했다고 하고요. 그러니 중동, 아프리카는 성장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유럽 시장도 작지만 일 점 칠 퍼센트 증가를 하고 있네요. 유럽 시장은 꼭 지켜야 되고 우리는 중국보다는 중동, 아프리카를 뚫어야 됩니다. 지금 중국을 앞질렀지 않습니까? 중국 애들 이거 물건 안 사줍니다. 그리고 러시아 전쟁으로 날라갔고 여기는 포기하고 사업 전략을 짜면 될 것 같습니다. LG전자 가전이 나쁘다고 해서 주식이 지금 비전문가 애널들이 LG전자를 하향을 했는데 참 말도 안 되는 거죠. 몇 명의 양아치 애널들이 LG전자를 하향을 시켰는데 그 말도 안 되는 가치 분석입니다. 티비 때문에 그렇다고 핑계를 댔는데 이 티비가 성장은 안 하고 있지만 티비로 광고를 보면 오티티 무료, 여기서 광고 수익이 들어오는 게 짭짤합니다. 삼성과 엘지가 선도적으로 이 시장을 만들어가고 있는데 이 시장이 지금 삼 년간 이십 배가 성장을 했고 티비 시장 반등을 이끌 성장 동력이라고 생각합니다. LG전자는 일 년 만에 이천만 명에서 사천팔백 명이 증가를 했다고 하네요. 배로 늘었죠. 우리나라 인구가 오천만 명 아닙니까? 그러면 전 세계적으로 시장이 커요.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미국 시장이 이 케이블 티비가 비싸서 미국과 유럽에서는 지금 돌풍이 일어난다고 해요. 우리나라는 아직 돌풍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의외로 미국과 유럽에서 티비 광고 시장이 꽤 큰 시장을 우리가 장악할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다행히도 구글, 애플이 이쪽에 도전을 안 하고 있어요. 근데 기본기가 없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왜냐하면 티비를 장악해야 되는데 프리미엄 티비는 삼성과 엘지 티비가 잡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 스마트 티비 플랫폼 시장은 선도할 것 같습니다. 다만 삼성과 엘지가 누가 일 등 하냐 이 싸움인데 옆에서 항상 보니까 삼성과 엘지는 거의 동등한 자격으로 같이 크더라고요. 경쟁 의식이 실력을 더 키울 수 있기 때문에 삼성이 엘지랑 싸우는 거는 저는 나쁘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거는 스마트 티비의 광고 채널이 이 광고 수익이 괜찮을 것 같다. 이 시장이 더 커진다면 LG전자의 평가를 또 다른 평가를 해줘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제이의 카카오 플랫폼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카카오 해봐야 국내 인구수 아닙니까? 티비는 틀립니다. 티비는 전 세계인이 엘지와 삼성 티비를 좋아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시장이 매우 크다고 생각합니다. 벌써 LG전자가 대한민국 인구의 가입자를 했지 않습니까? 대단한 거예요. 이거 얼마 안 됐어요, 시작한 지. LG전자의 브이에스 사업본부 영업이익 추이를 보면 점점 적자나다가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올해가 십이조 매출인데 이천삼십 년까지 이십조 두 배를 키운다고 하는데 저는 더 상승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의 성장 동력은 자율주행차 전장 부품이 맞지요. 이제는 성과로 나올 때가 됐다는 거죠. 근데 주식은 안 가. 바보들이라 그래요. 우리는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더 투자하고 신념을 가지고 밀어붙이면 됩니다. 왜 안 갑니까? 좀 느려서 그래요. 우리보다 기관들, 외국인들이 똑똑하지 않습니다. 돈세영보다 똑똑하지 않아요. 전혀 외국인들이 우리보다, 우리보다 똑똑하지 않아요. 필 받으면 돈이 많아서 밀어붙이는 실력은 있죠. 그러니 우리가 먼저 매수하는 전략이 괜찮아요. 우리가 더 똑똑하기 때문에. LG전자 전장은 이십삼 년 매출이 삼십일 퍼센트나 성장을 했다 하고요. 영업이익은 이십이 점 사 퍼센트 증가를 했답니다. 수주잔고는 백조 원, 매출 구성을 보면 인터테인먼트가 육십 퍼센트, 전기차 부품 및 램프가 사십 퍼센트. 특히나 LG전자는 텔레매틱스 세계 일 위고요. 그리고 인포테인먼트에 매우 실력이 있어요. 저게 가장 매출이 크거든요. ZKW에서 만든 헤드램프예요. 이쪽도 고품격 자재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ZKW가 세계 일 위가 될 겁니다. 브레이크 없다. 삼성 LG전자 효자된 전장사업 고공행진. 삼성전자를 무시하면 안 돼요. 삼성전자는 칠 년 전인가 하만을 팔 조인가 구 조를 두고 큰 돈으로 매수를 했어요. 지금도 팔 조나 십 조는 큰 돈인데 하만을 돈으로 질렀어요. 그러나 하만이 생각보다 성장을 못했지만 작년부터 성장을 하고 있는 게 보이지 않습니까? 영업이익이 이렇게 급격히 오르고 있네요. 매출도 성장을 급격히 하고 있고요. 올해 일조 영업 내다보는 하만. 하만이 LG전자를 앞지르는 것 같습니다. LG전자가 더 빨리 성장해서 하만을 이겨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수치가 하만이 본격적으로 실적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만은 폭스바겐, 혼다와도 현업을 한다. 장밋빛 LG전자 전장사업 투자 확대, LG마그나도 흑자 전망. LG전자가 결국에는 하만을 이길 겁니다. 왜냐하면 더 잘하니까요. 삼성전자 전장 하만, 디지털 콕핏, 텔레매틱스 수익성 확대 중. 텔레매틱스는 통신을 겸하는 거예요. 그러니 삼성전자가 스마트폰 만들지 않습니까? 그러니 텔레매틱스도 잘할 수 있겠죠. 그러나 텔레매틱스의 이 세계 일 위는 LG전자예요. LG전자도 얼마 전까지 스마트폰 사업을 했기 때문에 통신 특허가 잘하고 텔레매틱스의 기술력은 세계 일 위입니다. 이십일 년 영업이익이 팔천억 나왔네요. 올해 잘하면 일조가 넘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하만도 매출이 십칠 퍼센트 증가했네요. 영업이익은 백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성장은 LG전자가 더 많이 하는 거죠. 왜냐하면 삼십일 퍼센트를 성장하고 있으니까. 영업이익은 하만이 무슨 일인지 모르지만 영업이익은 하만이 더 잘 나왔네요. LG전자는 이십이 퍼센트. 그러나 영업이익 이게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은 얼마나 빨리 성장을 하느냐. LG전자가 이기지 않습니까? LG전자가 삼성전자를 이길 거는 뻔한 거죠. 얼어붙은 티비 시장, 초대형 프리미엄 티비 돌파구 이십칠 년까지 연평균 십오 퍼센트 성장한다. 프리미엄 수요는 견고하다, 좋다는 거죠. 티비 사업이 안 좋다 해더라도 어느 정도 밥값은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LG전자의 매출 구성을 보면 이노텍 매출을 좀 중요하게 봐야 되고요. 이십일 퍼센트 나오죠. 그리고 브이에스 사업부 이쪽 십일 퍼센트 나오는데, 이 브이에스 사업부가 이십 퍼센트 넘길 때부터, 이십 퍼센트가 넘길 때부터 주식은 급상승, 많은 상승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자율주행차 부품을 인정 안 해주는 대한민국 시장인데 매출이 이십 퍼센트가 넘는 시기가 올 때 주식은 폭발적으로 상승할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전기차 전장 부품 비중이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성장을 예상합니다. 한 오십 퍼센트 정도인 것 같아요. 예전에는 뭐 없었죠. 이 뜻은 뭐냐? 앞으로의 미래차 자동차 한 대에 전장 부품이 자재값이 비중이 칠십 퍼센트, 일억짜리가 그러니까 전장부품이 칠천만 원이 된다는 거고, 배터리, 지금 배터리 핫하지 않습니까? 그거는 제가 생각에는 지금 삼십인데 이십으로 줄 가능성이 많아요. 이차전지 배터리 아저씨 때문에 너무 과열됐는데 배터리 별거 아니라니까요. 그냥 동력이에요. 새로운 문화, 그리고 매출액도 두 배가 넘습니다. 다만 시장이 아직 바람이 안 불었을 뿐이에요. 지금 타이밍 때 자율주행차 전장 부품을 이야기하는 전문가가 진짜입니다. 그래야 열 배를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이차전지 소재 지금 들어가면 많이 먹어야 백 퍼센트, 잘못하면 반토막 나죠. 벌써 고점에 잡으신 분은 반토막 나신 분도 있을 거예요. 더 하락을 예상합니다. 우리가 바라던 전장 부품으로 바람이 불어야 되는데 이 바람이 전혀 불 생각을 안 해요. 하지만 진실은 통하는 시대가 오기 때문에 이 시장이 있다는 겁니다. 제가 빨갛게 제가 그렸습니다. 이거 이천삼십 년 칠십 퍼센트인데 분명히 배터리에서 자율주행차 전장 부품으로 넘어와요. LG마그나는 사 분기 흑자 전환을 예상하고요. 지금 멕시코 공장도 공장이 완공되죠. 그래서 이십오 년까지는 연평균 오십 퍼센트나 성장을 한답니다. 그러니까 LG마그나가 올해 가을부터 본격적으로 실적이 나올 타이밍이에요. LG전자가 이 타임 때 이 정도 조정을 받았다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그런 지금 상태입니다. 그 애널, 양아치 애널들이 하향 조정을 했는데 말도 안 되는 분석이에요. 상향 조정을 했던 게 맞는 타이밍입니다. 왜냐? 신규 사업이 성장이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성장을 하는데 주식을 하향을 한다? 그 이상한 놈들 아닙니까? 근데 그게 문제는 대한민국에서 통한다는 거예요. 수가 나온 뒤로, 보고가 나온 뒤로 주식이 한 이십 퍼센트 하락을 한 것 같습니다. 어이가 없지만 말도 안 되는 거죠. 결국엔 시장에서 알아줄 때면 다시 상승을 하고 최고점을 향해서 달려가겠죠. 미래 실적을 보면 이십삼 년 팔십오조 아닙니까? 이십사 년 구십일조, 이십오 년도엔 구십칠조입니다. 그러니까 육 퍼센트대, 칠 퍼센트대 상승을 하죠. 아까 회장님은 이 프로를 칠 퍼센트 이상으로 올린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육 퍼센트대 예상을 하지만 칠 퍼센트를 초과로 달성한다고 봐야죠. 이천삼십 년도에는 백조 매출이지만 LG이노텍 매출을 뺀 거예요. 저는 백사십조 칠 퍼센트 영업이익을 하면 십조가 달성되고 시가총액은 당연히 백조가 된다. 지금 시가총액이 이십조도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분명히 지금 매수를 하시면 다섯 배가 적어도 상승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매수하면 다섯 배 간다. LG전자 보통주가 적어도 오십만 원 넘는다는 이야기고, 과열됐을 때는 백만 원까지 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돈세영 스타일로 LG전자 가치평가를 다시 하겠습니다. 시가총액 십육조고요. 이십사 년 예상 매출은 팔십오조. 매우 싸죠. 매출보다 매우 적지 않습니까? 매출이 그래도 이 점 팔삼 퍼센트 증가를 하고, 이십삼 년 예상 영업이익은 사조 사천억 나옵니다. 이십오 퍼센트. 왜냐하면 인건비니 물가 절약, 재료값, 운송비를 절약했기 때문에 저는 영업이익이 이 정도 충분히 나온다 생각합니다. 많이 줄였어요. 사조 사천억에 열 배를 해주면 사십사조가 나옵니다. 그러면 매우 싸죠. 지금 시가총액이. 그럼 상승 여력이 백육십팔 퍼센트 상승력이 있고요. 오늘 날짜 십만 천오백 원인데 이 점 육팔을 하면 적어도 이십칠만 원까지는 상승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선주는 반값 할인 십삼만 육천 원이 정 가격이라 생각하고 이십칠만 원이 끝이 아닙니다. 미래 먹거리가 너무 좋아요. 미래 먹거리는 애플카와 협업이 된다면 바로 갑니다. 자율주행차 전장 부문 시장이 반도체 시장보다 더 커요. 배터리 시장보다 더 크고요. 세계 일 위가 될 수 있는 회사가 어디냐? LG전자입니다. 그리고 티비 가전이 플랫폼으로 변하고 있고, 로봇은 이젠 실적이 나올 때가 됐고, 의료기 사업도 하고 있고, LG전자가 반도체 사업에 도전 중입니다. AI 차량용 반도체 도전 중이에요. 전기차 충전기 사업도 진출한다는데 여기도 꾸준히 상승을 할 겁니다. 그러면 이십칠만 원이 아니라 앞으로의 미래는 오십만 원, 또 한 번 업데이트하면 백만 원까지 상승할 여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LG전자 더 매수할 분들은 이번 기회를 좋은 기회로 생각하고 매수하시면 됩니다. 돈세영 같은 사람만 열받죠. 더 매수하기도 애매하고 전재산에 거의 삼십오 퍼센트 사십 퍼센트를 세팅했는데 참 매수하기도 뭐하고 큰 돈이 들어갔는데 상승도 안 하고, 그럼 진짜 답답합니다. 그래도 어떻게 하겠습니까? 한번 끝까지 간다. LG전자 우선주 돈세영 투자 현황인데 LG전자도 보통주도 좀 갖고 있지만 그건 의미가 별로 없어서 뺐습니다. 한 오천만 원 정도 갖고 있는데 LG전자 우선주만 투자 현황에 넣었어요. 매수 평균가가 사만 이천육백구십 원이에요.
지금 타이밍에 매수는 절대 안 합니다. 평균 단가가 내려갔을 때나 매수하지 제 원칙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십삼억 팔천억을 매수했고요. 현재가는 사만 육천사백 원이기 때문에 십오억 정도, 현재가치 십오억 정도 나오는 거죠. 이익금은 일억 일천 벌었습니다. 일억 이천, 수익률은 구 퍼센트, 주식 비중은 LG전자가 빠져서 원래는 한 사십 대야 되는데 삼십오 퍼센트 비중이 줄었죠. 지금 이게 중요하지 않아요. 돈세영 삼십 년까지 목표가는 오십만 원, 우선주가 오십만 원까지 간다고 생각하는 거죠. 돈세영이 삼만 이천 주를 갖고 있기 때문에 백육십, 이십억이 되나 봅니다. 만약에 LG전자 우선주가 오십만 원 가면 백육십이억인데 이익금은 백사십팔억을 제가 한 방에 벌려고 하는 겁니다. 텐버거를 성공시키는 거죠. 안 되면 말죠 뭐. 그냥 배당받고 끝까지 갑니다. 만약에 LG전자가 한 방에 여기서 텐버거가 터진다면 인생 역전, 여기서 한번 승부수를 벌써 걸었죠. 뭐 할 수 없습니다. 저는 LG전자 우선주 끝까지 오십만 원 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그때는 제 인생이 한 방에 역전된다. 단순한 투자법이죠. LG전자의 따끈한 뉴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헛돈 쓰지 마라, 허리띠 졸라맸더니 LG전자 놀라운 결과. LG전자가 공룡기업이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신문을 읽어보니까 비용 절감이 많이 되나 봐요. 상반기에만 회사가 이조 천억을 감축하는데 성공했다. 순이익으로 다 넘어오지 않겠지만 반 이상은 저는 저게 다 남는 거죠. 어차피 들어갈 비용인데 이조를 절약했다. 그러면 많이 절약한 거죠. 순이익으로 당연히 들어오죠. 뭐에서 줄였나 보니까 원재료비, 운반비에서 이조 천억을 줄였고요. 매출액은 별 차이가 없지만 비용은 큰 폭 줄여든 것이다. 그러면 당연히 영업이익이 올라오겠죠. 에이치에이 본부가 절약한 걸 보니까 엘지와 포스코에 납품을 받는 플라스틱 수지와 철판을 가격을 조율한 거죠. 재료비가 많이 낮아졌다고 합니다. 지금 컨테이너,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가 사분의 일로 수준으로 내렸는데 LG전자가 재계획을 하면서 선박 운송료가 많이 절감되고 있나 봐요. LG전자가 나쁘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뭐 나빠 보이는 게 별로 없습니다. 티비 좀 덜 팔린다고 하향을 해? 그 말이 되는 분석인가요? 지금 상반기 좋았고 하반기도 나빠질 게 별로 없는데 티비야 우리가 많이 팔릴지 안 팔릴지 어찌합니까? 모든 환경이 LG전자가 노력하고 있고 재무적인 개선, 경비를 절감하면서 순이익이 많이 올라올 것 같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오 년 만에 전면 개편, LG전자 신규 엔피유 개발, 차세대 AI 칩 적용, 시스템 반도체죠. 이런 시스템 반도체를 직접 개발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 LG전자를 티비나 팔고 옛날 세탁기나 팔고 그런 회사로 보시면 안 됩니다. 은근슬쩍 반도체도 시스템 반도체로 개발하고 만들고 있는 거예요. 점점 더 강화될 겁니다. 왜냐하면 자율주행차 전장 부품의 세계 일 위가 된다면 자율주행차에 반도체가 많이 들어가요. 시스템 반도체가 많이 들어가요. 그럼 LG전자가 자체 개발을 하면 당연히 독점력도 생기지만 매출도 따라 올라오고 시스템 전문 회사가 탄생할 수 있는 거죠. LG전자 전장사업 매출이 십이 점 오 퍼센트 주력 사업으로 우뚝. 작년까지만 해도 십 퍼센트 아래였는데 급격히 지금 이 점 오 퍼센트가 오른 거죠. 보면은 가전 에이치에이가 삼십구 퍼센트거든요. 아직도 가전이 세요. 그런데 홈엔터테인먼트 에이치이 십육 점 일, 조만간에 전장이 십이 점 오니까 제가 보기에는 에이치이 사업부를 이제 앞지를 가능성이 많아요. LG전자 성장동으로 키우는 전장 사업이 매출 비중이 꾸준히 상승하고 있다. 꾸준히 상승하고 있어요. 삼 년 뒤에는 이십 퍼센트까지 상승하지 않을까. 제가 아까 이야기한 게 있죠. 전장 섹터가 매출이 이십 퍼센트까지 비중이 올라온다면 주식이 폭발적으로 상승할 게 저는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전장 부품이 백 퍼센트 풀가동을 하고 있다는 거고요. LG전자 전장사업 풀가동 이십삼 년, 삼십 년에 매출 이십 조 순항 백 퍼센트 이상 풀가동을 하고 있나 봐요. 그러면 매출이 최대치로 가고 있고, 조만간에 멕시코 공장, 이런 공장, 신축 공장이 또 완공이 되면 또 거기서 많은 생산을 하고, LG전자가 성장을 하는 회사가 분명한 거죠. 특히나 전장 섹터의 성장성이 매우 가파르게 상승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LG전자 주가 어디로 한 달간 십육 퍼센트 빠졌답니다. 돈세영이 한 십오억 갖고 있었으니까 뭐 한 이억 빠졌겠죠. 십육 퍼센트면 많이 빠진 거죠. 엔에이치투자연구원은 목표 주가를 십오만 원에서 십칠만 원으로 올렸다. 이 사람이 정상이에요. 몇 명 양아치 연구원들이 하향을 시켰는데 그 말도 안 되는 분석이었고, 지금 엔에이치투자연구원 이영군이네요. 이분은 십오만 원에서 십칠만 원. 당연하죠. 올려야죠. 그리고 에스케이증권 십삼만 원 팔천 원에서 십오만 원으로 상향 조정했다. 박형우 에스케이증권 연구원. 이 정상적인 연구원도 있네요. 이 사람은 왜 올렸느냐? 전장사업이 높은 성장성이 뚜렷하다. 이앞전 양아치 연구원들은 다 가짜예요. 공매도 세력과 엮였는지 이상합니다. 미래의 사업이 성장하고 있는데 기업의 가치를 내립니까? 그게 정상인 연구원이에요? 그러나 이 두 분은 올렸지 않습니까? 이게 정상이에요. 돈세영은 더 올렸죠. LG전자 백만 원 간다고 하지 않습니까? 올릴 것도 많은데 왜 내립니까? 비정상인 연구들 때문에 주식이 빠졌는데 다시 정상으로 상승할 겁니다. LG전자의 월간 차트를 분석하겠습니다. LG전자가 상승할 때는 진짜 테마주처럼 상승합니다. 매우 세죠. LG전자가 절대 무겁지 않아요. 저 이때 십이억 벌었었어요. 그래서 입이 찢어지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더 갈 줄 알고 한 주도 안 팔았는데 다시 제자리를 갖다 놨습니다. 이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때는 이만 주 갖고 있었는데 요때 이거는 하늘이 내린 바닥이라 생각하고 삼만 이천 주, 만 이천 주를 더 늘렸죠. 일만 이천 주를 늘렸고 상승하다가 두 달 조정 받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 정도가 바닥입니다. 주식수가 부족하신 분들은 자신감을 가지고 매수하시면 되는 거예요. 평균 단가보다 아직도 높기 때문에 추가 매수하기도 좀 그래요. 더 화가 납니다. 매수를 진짜 내 인생을 걸고 매수를 했는데 또 이만큼 조정을 받으니까 많이 섭섭하고 억울합니다.
신규로 매수하시는 분들은 매우 좋은 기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결국에는, 결국엔 LG전자는 전장 사업이 시장에서 알아줄 때 전고점 이십만 원을 돌파하고 오십만 원을 향해 달려갈 겁니다. 그러니 중요한 건 뭡니까? 십만 원 근처에서는 매수하는 게 정답이다. 이왕이면 LG전자 우선주가 더 좋겠죠. 신념을 가지고 갑시다. 안 갈 수가 없어요. 돈세에 보기에는 양아치 연구원 두 명 때문에 주식이 하락을 이렇게 두 달 했는데 이젠 바닥입니다. 더 빠지면 더 사면 되죠. 그렇게 마음 가지시고 적극적인 매수를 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백억 가자!